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6월 토끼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5월에 이어서 6월 변화와 흐름 그리고 행운의 컬러 추가 메시지로 가볍게 보겠습니다. 먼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행운의 컬러, 행운의 컬러, 그리고 추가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토끼띠님들, 올 한 달도 수고 많으셨고요. 현재 진행형이긴 하지만 6월도 또 기쁜 좋은 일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고, 행운의 컬러는 초록 컬러입니다. 저는 이 초록 컬러가 참 좋아요. 무언가 새로운 어떤, 이렇게, 무언가 이렇게 새싹이 돋아나는 <laughs> 나뭇잎도 그렇지만, 무언가 마음에서도 어떤 새로운 어떤, 에너지, 좋은 어떤 상승의 에너지 효과가 올라오는 또 좋은, 느낌이 아주 환한, 우리가 또 초록을 보고 있으면 눈이 좀 시력이 안 좋으신 분들도 또 시력에 있어서 굉장히 또 좋은 효과적으로 적용이 합니다. 6월에 토끼띠님들께서는 이 컬러를 다양하게 응용할 수가 있습니다. 집안에 예를 들어 머그컵, 그리고 한쪽 포인트 이렇게 요즘에는 이제 포인트 벽지 안 하죠. 예전에 참 포인트 벽지 우리가 많이 했지 않습니까? 대신 이제 나의 어떤 의상이라던가 또 여름에는 이제 벌써 여름이 지금 다가오죠. 여름에는 백이든 예쁜 거가 참 많이 할 수가 있는, 초록 컬러. 그래서 머그컵이든 집안에서는, 아니면 이때 외출할 때는 의상 초록색, 아니면 소지품 가방, 슈즈 같은 거, 그래서 나의 어떤 좋은 기운과 또 부정적인 탁한 흐름을 차단할 수 있는, 그러한 또 컬러로 사용하시면 나에게 또 행운을 많이 가져다 주실 겁니다. 그러면 행운의 메시지, Emperor's 황제 카드입니다. 황제 카드는 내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아마 진행형이죠. 과거에 지금 어떤 내가 목적을 가지고 결과를 가지고 꼭 이거는 내가 이루어야 되겠다는 어떤 신념과 의지가 있는 일을 해오고 있는 거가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내가 열심히 몇 년 해왔지만 우리가 어떤 한 일을 계속 해나간다는 거는 굉장히 끈기와 인내와 지구력과 내 의지가 또 필요하잖아요. 중간중간 어떤 내 마음의 슬럼프가 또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포기하신다면 그동안 쌓아왔던 거가 우르르 또 허무하게 무너지는 거지만 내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6월에도 또 힘들지만 그 힘든 거를 내가 또 극복하고 지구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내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난 내가 원하는 거 뭐든 다 이룰 수 있다라는 메시지니까 6월에 토끼띠님들께서 지금 무언가 마음속으로 간절하게 바라고 있는 거든 진행해온 어떤 행하는 일이든 꼭 추진해서 또 좀 더 일에 집중 열정해서 해나가신다면 그게 곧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는 메시지입니다. 조언의 메시지 Lovers 카드입니다. 우리 이별할까요? 헤어질까요? 이별 수 있나요? 예, 그러한 어떤 커플분, 부부님들 이별 수 없습니다. 그동안에도 잘 버텨오셨고요. 6월에도 조금 그게 남아있습니다. 이미 다 좋아지는 어떤 커플 부부님도 계시겠지만 조금 아직까지는 어떤 약간 또 미묘한 어떤 감정들이 부부간의 커플분님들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어쨌든 결론은 이혼수 없습니다. 이별수 없어요. 그래서 내 옆에 있는 어떠한 이성과 그냥 단점도 그래 내가 좀 보완해주고 이렇게 보듬어주고 잘 행해 나가시는 거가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그게 곧 나의 또 행운의 메시지로 이어지는 거고요. 그럼 첫 번째 추가 메시지 Lovers 카드입니다. 예, 항상 카드는 이어집니다. 예, 좀 전에는 Lovers 카드 나왔고, 또 이 카드도 Lovers 카드인데, 또 이 카드는 이제 다른 의미로 또 제가 설명해드리면, 만인에게 내가 굉장히 인기가 많아집니다. 이성들에게 예뻐 보이고 멋있어 보이는 거죠. 싱글님들은 그래서 내가 누군가와 만나고 싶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신다면 또 좋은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고요. 단 이제 커플분과 부부님들은 내가 연애운이 좋다고 해서 뭐 다른 데 또 눈을 돌리면 안 되잖아요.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조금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거가 또 연애운 흐름에 좋습니다. 싱글과 어떤 커플 부부님들의 차이는 좀 있다라는 거. 어쨌든 근데 연애운의 흐름은 좋아지는 흐름으로 가는 겁니다.
두 번째 메시지, Seven of Sword 카드입니다. Seven of Pentacle 카드. 뭔가 결정할 거가 생긴다. 신중하게 결정하세요라는 거죠. 어려운 결정을 해야 되는 시기, 무언가 내가 마음에서 일어나는 새로운 변화의 결정이던, 아니면 주위에서 누군가 나에게 아, 너 이거 이거 하면은 굉장히 좋을 거야 라는 어떤 제시를 받아서 내가 무언가를 하게 되는 결정을 해야 되는 거가 있다면 신중하게 하시라는 겁니다. 지금 내가 어떤 거를 무리하게 또 새로운 어떤 변화의 어떤 결정을 하지 않아도 지금 내 상황은 매우 안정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결정할 문제가 생긴다면 생각을 좀 많이 많이 해서요. 그건 뒤로 좀 보류보류 하고 여운이 남는다면 아, 다음 달에 한번 더 생각해보자. 이렇게 해서 어떤 결정할 문제는 6월에는 하지 않는 거가 아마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는 메시지입니다. 세 번째 메시지, 마법사 카드입니다. 이 마법사 카드는 애매합니다. 항상 코로나 전과 후가 이게 우리가 많은 변화가 지금 있었고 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무언가를 준비해서 무언가 새 출발을 하기 위해서 어떤 변화를 갖기 위해서 준비가 완벽하게 됐을 겁니다. 경제적인 거, 나의 또 능력과 주위 어떤 흐름들을 다 이렇게 간파해서 아마 준비를 많이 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마법사의 원취지는 내가 마음만 먹으면 난 뭐든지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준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출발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코로나 이후에 이 메시지는 조금 변동이 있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거니까 각자 본인에게 맞는 거를 잘 생각해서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감하게 출발을 해도 되지만 현실적인 여러 가지 상황을 또 우리가 잘 또 배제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주위 상황 흐름이라는 거를 좀 잘 지켜보시고, 아직도 준비하면서 어떤 진행하는 과정, 출발해야 되는 과정 계신 분들은 내 상황이, 내 흐름, 주위 또 어떤 경제 흐름이 어떤가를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고요. 이미 나의 능력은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회가 왔을 때 나는 분명히 거기에 덤벼들어서 내 길을 갈 수가 있죠. 이제 개인에 따라 이게 틀려지는 거니까, 개인에게 어떤 상황이 나에게 좀 적용이 되는 거 나한테 맞추어서 풀이를 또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메시지, 한계, 현재 나의 처해진 한계, 나의 상황을 직시하고 이 상황은 어쩔 수 없구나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 현재 처해진 어떠어떠한 상황들이 정말 싫어요. 이 상황 너무 싫어. 이 상황 빨리빨리 벗어나고 싶어 하는 것들이 있죠. 그런데 5월, 이제 6월이지 않습니까? 현재 진행형이니까 5월인데 6월에도 아직 조금 이 여운이 남아 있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어떤 처해진 상황, 내가 어찌어찌 할 수 없는 상황들이 본인들이 다 느낄 수가 있죠. 네, 이거는 그냥 인정하시라는 거죠. 현재 이 상황이 내가 싫어. 이거 빨리빨리 정리해버리고 빨리빨리 뭔가 변화를 가지고 싶어. 예, 이런 거는 하지 마시고요. 아, 현실은 내가 이 상황은 내가 지금 어찌어찌 할 수 없구나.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예, 순리대로. 받아들이고 차라리 그거를 인정해버리면, 인정을 안 하고 우리가 막 그냥 어떤 새로운 어떤 돌파구 어떤 출구를 찾기 때문에 거기서 약간 또 엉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현실의 어떤 내가 지금 답답한 문제들, 나한테 어떤 지금 직면해 있는 어떤 문제들은 그냥 인정하세요. 아, 그냥 이 상황은 시간이 지나가야 모든 거가 자연스럽게 해결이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고 현실을 직시해라. 현재 나의 처해져 있는 상황을 받아들이고 수긍하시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계속 이런 상황이 오는 건 아니죠. 6월이 지나감에 있어 서서히 그 토끼띠님들의 어떤 답답함들이 이제 서서히 벗어납니다. 이 현실 또 싫은 상황을 내가 그냥 어떻게 어떻게 깨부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걸 내가 깨부순다고? 아닙니다. 지금은 그냥 현실을 즉시 인정하시라는 거죠. 다섯 번째 메시지. 일에 있어 열정과 집중력, 어떤 아이디어, 창의력이 막 마음속에서 무궁무진하게 분출해 올라오는 한 해죠. 한 달이죠. 그래서 그동안 약간 어떤 침체기였고 일에 있어서, 예, 또 머리에도 뭐 우리는 어떤 집중과 어떤 아이디어, 창의력 같은 게 막 이렇게 올라와야 일에 대한 어떤 능률의 효과도 있고 또 내 몸에 어떤 좋은 에너지도 막 상승 효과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집중도 잘 안 됐었고 뭔가 약간 침체기였고 뭔가 약간 다운되어 있는 것 같은 약간 애매모호한 그런 상황들이 있던 분들은, 예, 6월에는 좋은 에너지 상승의 효과 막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거는 집중력도 잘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새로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진취적으로 무언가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 이건 준비가 다 되신 분들에 한한 거지만 또 성급하게 무리하게 내 지금 기분만으로 생각만으로 진행하는 것보다는 이제 내 어떤 직감과 어떤 그 일에 대한 열정과 그 머리가 또 맑아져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때는 급하게 마음이 또 급해질 수가 있어요. 뭔가 새로운 변화를 내가 막 가져야 되나? 이런 것보다는 그냥 흘러가는 대로 한 달 한 달 가면 갈수록 아마 토끼띠님들께서는 그러한 어떤 집중력과 창의력, 예, 어떤 아이디어, 예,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창의력과 아이디어가 뭔가 마음에서 머릿속에서 막 이렇게 일어나야만 일에 대한 성과가 굉장히 효과적으로 능률이 오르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갈수록 더 좋아지면 좋아졌지 나빠지지 않기 때문에 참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라는 겁니다. 예, 내가 과거에 했던 걸 한번 해볼까? 아니면 새로운 어떤 거 해볼까? 이러한 어떤 생각들도 분분하게 머리에 막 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뭐가 됐던 간에 급하게 하지 마시고요. 좀 느긋하게 지켜보시고 관망하시는 거. 가면 갈수록 무조건 좋은 흐름으로 간다라는 거죠.
여섯 번째 메시지, 무언가 준비를 하시라고 합니다. 현재 하고 계신 일 말고, 예, 사이드로 아마 지금 뭔가 준비를 해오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준비를 해오시는 분들은 또 6월에도 그 준비를 또 단단히 해는 거고요. 해나가는 거고요. 또 그리고 마음속으로 생각만, 아, 내가 뭔가 뭘 해야 되는데 계속 생각만 하고 생각만 머릿속으로 가지고 있던 분들은, 예, 6월에는 본격적으로 진행형의 준비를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예, 그러면 우리가 이 준비를 하라고 했을 때는 무언가 분명히 나에게 기회가 온다라는 거거든요. 예, 뭐 기회도 안 올 건데 나에게 무슨 준비? 예, 아니죠. 기회가 올 거기 때문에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마음속으로만 생각하고 계셨던 거, 예, 진행하십시오. 준비의 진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Queen of Wands 카드입니다. 나의 능력, 내적, 외적 능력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다. 예, 그리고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누군가 지금 내 옆에 딱 버티고 있습니다. 의기양양하게 자신감 있게, 나 지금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 나 능력 있는 남자야. 나 능력 있는 여자야. 내 일에 있어 내가 지금 최고야. 그리고 그동안 열심히 달려왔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나를 보호해주고 옹호해주는 누군가가 수호신이 나에게 있다고 합니다. 그거는 각자에게 이제 누가 될지는 모르지만, 네, 하느님이든 부처님이든, 종교 믿지 않는다면 내 마음에 어떤 나를 옹호해주는, 네, 그러한 어떤 행운의 여신 같은, 네, 그런 보이지 않는 어떤 것들이 항상 내 옆에서 나를, 예, 축복해주고 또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예, 그쪽으로 나를 밀어줄 겁니다. 그래서 토끼띠님들 6월에는 좀 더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그 당당함은 외적으로 드러내도 괜찮습니다. 이건 자만 교만이 아닙니다. 가끔 우리는 약간 이렇게 좀 조용히 은둔 아닌 은둔과 약간 조용히 있어야 될 때가 있고요. 가끔은 내가 내 자신을 약간 좀 up해서 나 이런 사람이야 하고 조금 더 자신 있게 나를 어필하는 것도, 예, 토끼띠님들의 6월의 어떤 흐름에 있어서는, 예, 그게 좋은 흐름으로 가는 겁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이게 시기 질투로 전환이 될 수 있지만 그러한 흐름이 아니고요. 내가 자신을 가지고 내가 내 스스로 나에게 칭찬을 하고 나의 능력 지금 다 아주 다 잘 되어 있고 멋있어. 이렇게 약간 자만 아닌 자만, 네, 충분히 공감이 가실 겁니다. 예, 토끼띠님들, 예, 다가올 6월, 예, 늘 편안하시고 또 가정의 편안함, 아프신 분들은 빨리빨리 쾌차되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예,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